청소, 녹두, 기량 검증을 포함해 삼 승 일 패입니다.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양쪽의 신진 싸움 중인 청소의 이름은 녹두. 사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뛰어난 공격력과 방어력 갖고 있는 백전노장 홍소 대일.
그래!
정면으로 좌우치기 치고 들어가고 있는 대일.
나이스! 대일아, 한 번 더!
소리를 내고 있는 청소 녹두입니다. 자, 들어갈 수 있을지.
한 번 더!
좌우치기 날카롭게 일단 시도해보는 대일. 다가가보는 녹두. 뒤꿈치기. 대일의 여유 있는 뿔치기 기술. 계속 소리를 내고 있는 청소 녹두. 뿔치기 연타 시도하는 대일. 다시 한번 시도하는 대일. 뿔끝이 앞쪽으로 좀 지금 모아져 있는 약간 전방향의 각도인 만큼 뿔치기를 하기에 상당히 유리해 보이는 홍소 대일의 비녀형 목불입니다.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
계속 아빠만 보고 자기 형아만 보고 있어. 대일아, 차!
초반 공격 면에서 홍소 대일이 기선을 장악하는 모습. 긴 뿔치기 정면으로 들어가 보는 대일. 자, 녹두가 과연 어떤 마무리를 지을지 계속 작전을 제시하는 청소 박현수 조교사입니다. 일 분 오십오 초 지납니다.
아, 대일이 형 위로 저런다, 근데.
누구도 개입할 수 없는 대일과 녹두의 정정당당한 한판 승부.
치면서.
대일이 옆으로 살짝 한 걸음 물러나면서 따라 들어가는 녹두. 다시 끝으로 들어가 보는 대일.
쟤 왜 저러는 거야, 근데? 아, 대일아!
방향을 약간 바꾸고 있는 대일.
아, 저만 저렇게 해서 못 만다는데.
자, 치압도 지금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주 예민한 상황, 양측 모두. 한 걸음 살짝 물러나는 대일.
옆돌리치기 다시 날카롭게 들어가는 대일. 삼 분 공삼 초 경과.
우와.
네, 청도 선수의 싸움입니다. 화려함으로 무장한 홍소 대일의 여유 있는 단판 승으로 경기 종료됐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승패 확정 전까지 물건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 경기 복승식, 십복승식 물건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오 경기 확정 배당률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후 확정 발표 뒤에 또 다음 발매가 이어집니다. 고객 여러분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일이 너무 귀엽다. 이 사람 여자친구.